오늘은 영혼 구원을 위해, 영혼 구원을 위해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예루살렘은 명절이었기 때문에 사람들로 붐비고 있었습니다. 이때 세계 각지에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라 이렇게 불렀는데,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다 들어와 있었는데, 이 예수님을 믿은 유대인 디아스포라들이 바울에 대해서 거짓 소문을 퍼뜨렸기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는 굉장히 난감하고 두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거짓 소문이 무엇 때문에 이 예루살렘 리더들에게 두려운 대상이 되느냐? 유대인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 마음에 들지 않거나 뭐가 수가 틀리면 하는 것이 있는데 밥 먹듯이 폭동을 일으키는 것이 유대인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는 이 로, 어, 유대인에 파견되는 총독들에게 한 번만 더 폭동이 일어나면 너 죽는다 이렇게 협박을 할 정도로 어, 유대인들은 어, 목이 곧은 백성들이고 폭동을 자주 일으키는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 리더들은 폭동이 일어날까봐, 이제 소요가 일어날까봐 어, 바울이 올 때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가뜩이나 핍박을 받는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폭동의 진원지가 될까봐 전전긍긍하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핍박하고 반대했던 사람들이 바로 지금 들어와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주장은 바울이 말하기를 모세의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되고 할례를 아이들에게 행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강요했다, 이런 소문을 냈는데, 사실 바울은 예루살렘 공회의 결정에 따라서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었을 때는 모세 율법과 할례 문제로 그들을 괴롭게, 괴롭게 할 필요가 없다 한 것을 얘기한 것이지, 유대인들까지 율법을 지키지 말라고 말한 적은 없었습니다. 이 예루살렘 공회의 당시 수장이었던 야고보는 이 문제로 인해서 굉장히 골머리가 아픈 상황이었습니다. 이것이 외부의 반대와 핍박이었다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면 되는 것인데, 이 믿는 공동체 안에서 일어난 내부의 문제였기 때문에 마땅히 이것을 해결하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명 한 명 찾아다니면서 설득하기에는 이미 복음을 받아들인 유대인의 수가 수만 명이 넘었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로 인해서 골머리에 잡혀있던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은 한 가지 좋은 대안을 바울에게 제시를 했습니다. 이대로만 하면 이 거짓 소문을 정면으로 반박할 수 있을 것이니 우리가 짜는 각본대로 한번 해봐라, 이렇게 바울에게 설득을 한 것입니다. 마침 서원을 한 디아스포라 유대인 네 명이 예루살렘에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가난해서 이 서원이 끝나는 기간에 맞춰서 머리를 깎는 결례를 행하지 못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 서원한 사람들은 나실인의 서원을 한 것 같은데, 나실인은 자기가 서원한 기간 동안은 머리를 깎지 않고 삼손처럼 머리를 기르는 것이 결례입니다.
그래서 만일 바울이 그들과 함께 가서 어, 머리를 깎는 이 결례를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이 유대인들을 통해서 바울이 율법을 안 지킨다는 소문은 거짓으로 판명이 될 것이다. 바울도 나실인의 서원을 하는 것을 결례를 지키도록 도와주고 있다. 아, 이렇게 어, 소문이 다시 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원래 서원한 사람은 결례의 기간이 끝나는 날에 머리를 깎고 어, 그때 하나님께 희생 제물을 드려야 됐는데 이때 드려지는 희생 제물의 양이 꽤 많습니다. 아, 율법에 따라서 드리는 것인데 일 년 된 숫양을 드려야 되고 또 속죄 제물로 일 년 된 암양을 또 드려야 되고 또 화목제로 숫양도 드려야 되고 그 외 무교병과 또 과자 등도 어, 드렸어야 됐는데 이것을 비용으로 따지면 결코 한 사람이 드리는 제물의 값이 적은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양고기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리 하나만 구워 먹어도 꽤 비싸죠. 양고기 비쌉니다. 아, 근데 양을 통째로 몇 마리씩 드려야 이 결례를 아, 끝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드는 것이 이때 나실인 규례였습니다. 이 유대인들 문화에서 가난한 서원자를 위해서 비용을 대신 부담하는 것은 아주 굉장히 경건한 행위로 여겨졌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나실인들을 굉장히 존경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나실인의 비용 부담을, 이 결례 비용 부담을 한 사람 것만 부담해 준다 해도 그 사람은 굉장히 평판이 좋아지고 존경을 받게 돼 있었습니다. 근데 바울이 만약 네 명의 서원 비용을 한꺼번에 부담한다, 아, 이것은 아마 그날 일면 톱뉴스감이 될 정도로 굉장한 일로 소문이 날 만한 일이었습니다. 아, 이 일을 통해서 바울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살 뿐만 아니라 바울이 율법을 부정하지도 않고 또 다른 서원자들과 함께 율법을 잘 지키고 준수하고 있다 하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방법이 될 것이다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런 아름다운 장면을 보면 그들의 오해와 노여움을 풀 수 있다는 것이 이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의 계산이었고, 이렇게 함으로써 큰 소요가 일어나서 폭동이 일어나는 것도 우리가 미연에 방지할 수 있겠다. 그러면 교회가 수월하게 이번 사건을 넘길 수 있을 것이다 하는 생각이 바로 이 지도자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이 제안을 누가 했는지는 우리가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마 장로들 중에 한 사람이 했을 것이고, 어, 예루살렘 공회의 수장이었던 야고보는 아마 암묵적으로 이 제안에 동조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제안은 예루살렘 교회가 이십 년 전과 얼마나 달라졌는가 하는 그 교회의 민낯을 가감없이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이 방법은 결코 믿음의 방법이 아니고 신앙의 방법도 아닙니다. 거짓된 소문을 잠재우기 위해서 거짓된 방법을 쓰자 하는 것이 예루살렘 교회의 방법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성령님이 주신 생각이 아니고 사람들로부터 나온 생각이었습니다. 그것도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정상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나온 아이디어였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믿음의 반응이다, 또 믿음이다 이렇게 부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아무리 좋게 생각하고 좋게 말해도 이건 그냥 희망사항 정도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좀 이번 위기를 좀 넘어가 보자 하는 희망사항 정도이지 이것은 믿음이라고 결코 부를 수가 없습니다. 희망이라고 한다 해도 희망이라는 말이 굉장히 거창해 보이는 말이지만 희망이라는 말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희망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진리입니다. 사람으로부터 나온 것은 아무리 희망이라고 부르짖어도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알맹이가 없습니다. 믿음은 인간의 희망사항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분의 약속을 붙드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런데 당황스럽게도 믿음도 아니고 신앙도 아닌 이 계획을 바울이 그대로 받아들이고 실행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을 보시면 바울은 바로 다음 날에 서원자들을 데리고 가서 결례를 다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 제사를 드림으로 결례의 기간이 만기됐음을 신고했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여기 결례라는 것은 정결해지는 정결 규례를 말합니다. 어, 당시 성전 측은 율법 조항을 또 자기들 마음대로 변형시켜서 이 결례 행하는 방법을 아주 거창하게 거칠애로 만들어 놨는데 그 과정을 마치기까지는 칠 일이라는 시간이 소요될 정도로 절차가 엄청나게 복잡했습니다. 바울이 칠 일 동안 이 사람들과 함께 성전을 드나들면서 모든 과정을 다 마무리를 했다 하는 것입니다. 어, 비용을 들여가면서 네 사람의 이 결례 비용을 바울이 다 대면서까지 어, 칠 일 동안 이 과정을 마무리했는데 바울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 말도 안 되는 일에 함께 동조하면서 어, 교회가 시키는 대로 이 일을 진행한 것인가? 아, 이것이 우리의 궁금점입니다. 바울은 사실 이렇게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미 예루살렘에 들어오기 전에 이미 죽기로 각오한 사람이 바울이었기 때문에 굳이 뭐 어차피 죽기를 각오했는데 결박당해서 체포될 것도 알고 있는데 굳이 사람들의 특히 믿는 자들의 그 마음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이런 퍼포먼스를 보여줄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아, 바울이 소요가 일어나 폭동으로 던질, 번질까 두려워할 아, 그런 이유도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계획에 동조했을 리가 없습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이 계획에 같이 동참한 이유와 목적은 도대체 무엇인가?
우리가 사도행전을 계속 보면서 바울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데 바울의 관심은 언제나 하나에 있었습니다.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서 그들을 구원하는 것이 바울의 항상 최종적인 목적이었습니다. 또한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이긴 하지만 자기 동족 유대인들이 제발 복음을 받아들여서 예수님을 믿기를, 메시아를 받아들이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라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 입장에서는 자기가 이렇게까지 해서라도 유대인들이 온전하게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믿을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나는 이 제안을 받아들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방인에게는 이방인처럼 행하고 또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처럼 행하는 것이 바울의 전도 방법입니다. 아마 이십 년 전이었다면 바울은 펄쩍 뛰면서 나는 거짓된 방법을 쓸 수 없다 이렇게 외쳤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시간이 지나면서 모든 상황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운 사람입니다. 그의 인생 철학도 나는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겠다. 이것이 바로 인생 철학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만 있다면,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사도 바울은 무슨 일이든지 할 용의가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에서 보시면 바울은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곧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라, 이렇게 고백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져도 좋을 만큼 바울은 자기 동족들이 또 자기 민족들이 또 자기의 친척들이 예수님 믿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랬던 사람입니다. 한 영혼이라도 구원할 수만 있다면 머리를 깎아도 상관없고 전 재산을 털어서 양을 다 사서 바쳐도 드려도 나는 전혀 상관이 없다. 나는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혔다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은 한 영혼을 위해서, 그 구원을 위해서 어디까지 투자하실 수 있습니까? 어떤 일까지 하실 수 있습니까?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랍니다. 이제 올해가 사 개월하고 한 보름 정도, 어, 보름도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족 구원은 얼만큼 와 있습니까? 가족 구원을 위해서 피눈물 흘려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앉아서 금식하고 또 밤을 새워가면서 철야하면서 떼를 써서라도 여러분들의 가족들의 구원을 반드시 이루시기 바랍니다. 구원만큼 시급한 일이 없고 구원만큼 중요한 일이 없습니다. 다른 그 어떤 일보다 우리의 가족들이 구원받는 것이 지금 이 시대는 가장 시급한 일입니다.
직장보다 구원이 중요한 것입니다. 결혼 문제보다도 구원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 생명보다도 우리 가족들의 영혼의 구원이 더 시급하고 중대한 문제입니다. 맹인이었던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말을 아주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사람들이 욕하고 때리고 제자들이 입을 막아도 바디매오는 다윗의 자손 예수를 향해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목 놓아 부르짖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서 기도할 때 우리가 큰 소리로 기도하거나 방언으로 막 열심히 기도하면 광신도라고 하고 미쳤다고 합니다. 믿어도 교양 있게 믿어야지, 점잖게 믿어야지, 뭐 하는 짓이냐, 누가 보면 이 교회 이상하다고 하지 않겠냐, 새신자들이 이상하다고 하지 않겠냐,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여러분, 생명이 위급한 사람이 점잖게 살려달라고 하는 거 보셨습니까? 좀 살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보셨습니까? 가족이 죽게 생겼는데, 내 가족이 구원받아야 되는데 점잖게 하나님 되도록 속히 구원해 주시면 제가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 사람이 이상한 사람입니다. 그 안에 절실함이 없는 것입니다. 왜 소리 질러서 기도하는가? 왜 그토록 크게 애타게 기도하는가? 절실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발가락에 무좀 때문에 병원 오는 환자하고 교통사고 나서 목숨이 까딱까딱하는 응급 환자하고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응급 환자는 급하게 먼저 응급으로 응급실로 들어가야 됩니다. 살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위급한 때이고 응급한 때입니다. 우리 가족 중에 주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빨리 응급실로 들어가야 하는 시대가 바로 우리의 시대, 이 시대입니다. 우리는 이런 시대가 우리가 사는 이 삶 속에서 이렇게 가까이 다가올 줄 몰랐습니다. 언제 이런 시대가 있었습니까? 언제 전 세계적인 이런 전염병이 도는 시대가 있었습니까? 지금은 위급한 시대요. 주님이 오실 날이 아주 가까이 목전까지, 우리의 코앞까지 다가온 말세 중에서도 말세까지 와 있는 시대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안일하게 주님 다 아시죠? 그냥 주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이렇게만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어, 뭐가 멋있는 것 같을 수는 있겠지만 아닙니다. 지금은 바디매오의 소리치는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바디매오가 소리를 쳤을 때 우리 주님은 그의 소원이 뭔지, 뭐가 급한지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소경이 소리를 지르면 왜 소리를 지르겠습니까? 눈을 뜨고 싶어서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근데 주님은 바디매오에게 너 내가 무엇을 해주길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그때 바디매오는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요청을 드렸고, 주님은 그때서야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바디매오는 눈을 뜨게 됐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구체적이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도 구체적이어야 됩니다. 제가 이 보틀에다가 물병에다가 물을 다가오는데, 담아오는데 목적은 하나입니다. 물을 마시기 위해서 담아오는 겁니다. 이 병 자체가 저의 목적이 결코 아닙니다. 이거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자랑하려고 들고 오는 거 아닙니다. 나 이렇게 좋은 물병 있어. 보이지 카누. <laughs> 이렇게 하려고 들고 오는 거 아닙니다. 이거 그냥 마시기 위해서 담아오는 것입니다. 왜 기도를 하십니까? 구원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냥 기도해야 된다고 하니까 기도하고 폼 잡으려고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기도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물을 마시기 위해서 담아오는 것이지 폼 잡으려고 가져오는 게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족들 얼마든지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기도 없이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러나 기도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그것을 보는 것이 바로 우리의 기도의 목적입니다. 그것도 구체적이고 간절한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여러분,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듯이 주님을 찾기에 갈급하시기 바랍니다. 사슴의 목은요, 물을 마시지 않으면 이 목구멍에 그 얇은 그 막이 있어서 그것이 달라붙습니다. 그럼 결국에 숨 막혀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사냥꾼이 있든지 물에 악어가 있든지 뭐가 있든지 간에 그렇게 달라붙는 시점이 됐을 때는 무조건 시냇물에 가서 목을 축여야 됩니다. 갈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이 위태롭기 때문에 거기에 악어가 있어도 사슴은 그 물에 가서 목을 반드시 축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주님을 찾는 갈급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가족 구원을 위해서 간절하게 또 갈급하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한숨 쉬는 숨소리조차 지나치지 않으시고 다 들으십니다. 막연한 희망을 가지고 안일하게 기도하지 마시고 응급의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위급한 때요 또 비상한 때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 가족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 목 놓아 외쳤던 이 바디매오의 외침이 오늘 나와 가족들의 구원을 위한 우리의 외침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